그 다음에 이제 꽃가라 아세요? 이게 이제 사실은 일본어하고 이게 그 가라는 일본 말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약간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도 있지만 나는 어떻게 보면 정감이 있어요. 옛날 그 우리 어머님들이 이, 여기 아주 목말, 목매드는 사람도 있었잖아요. 꽃가라. 어? 바로 요번에 이제 전시 중에서 가장 히트 상품이 이거예요. 근데 이게 히트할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못했는데, 그, 물론 이제 여기 그 디자이너가 그 벽에다가, 여기 건물 벽에 붙인 거 보셨죠? 그게 이제 첫 번째고, 또 두 번째는 여기 그, 뭡니까? 우리 대통령 부인께서 여기 지나가다가 이걸 보고, 어? 이거 보러 한번 오셨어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여러분 그 저기 중앙선데이 보면은 그 S 매거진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어, 여기에 있고, 여기 표지로, 표지로 이거를, 응? 내세웠어요. 그리고 또 최근에는 월간미술에서도 이걸 또 한 거예요. 근데 여기 쟁쟁한 꽃 그림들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조그만 그림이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디자인 같은 그림이잖아요. 근데 이 디자인 같은 그림이 쟁쟁한 회화를 이겼어. 어? 그래서 아 이게 이제 갑자기 이제 명품으로 이렇게 예, 부각이 됐는데, 그래서 이제 한때 제가 이제 그 페이스북을 여기 저희 패친 되신 분들이 여러 분 오셨는데 이걸 올렸더니 그 민화 작가 어느 분이 이건 감자꽃이다. 그래 딱 보니까 너무 똑같지 않아요? 그래 감자꽃 맞다 했는데 또 어떤 분이 이건 동말 동말 꽃풀이다. 동, 꽃 꽃자가 달라 동말 꽃풀이다. 이것도 또 비슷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가 맞는지는 우리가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동안 우리 미술에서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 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 가늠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모란꽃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게 회화적으로 변형이 되더라도 대충 이렇게 맥락을 찾아보면 알 수 있는데, 이거는 전혀 그런 한 번도 출연한 적이 없기 때문에 뭐가 뭔지는 알 수 없지만, 하여튼 동말꽃풀 아니면 감자꽃 이렇게 됩니다. 근데 감자꽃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사소하고 평범하고 하찮은 것도 이렇게 아름다움의 소재가 된다. 안 그래요? 근데 이 동말꽃풀은 이건 이제 그 불교적인 그 만다라입니다. 그러니까 불교의 어떤 영향을 받은 걸 해석할 수 있는 그런 꽃풀입니다. 요거는 뭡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모란이에요. 근데 이런 모란도 단순히 패턴만 표현한 게 아니라 여기에 이제 벌이나 이렇게 나비 같은 거를 이렇게 표현하고, 그리고 이, 이 그림도 이게 인기를 끌게 된 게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게 패턴이지만 딱딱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게 패턴이지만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이게 패턴이지만 이게 자유로워요. 그러면서도 또 곳곳에 이렇게 이제 그 줄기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동글동글 말리는 데서 또, 아, 또, 또 이게 뭡니까? 이게 동감을 표현하고 그래서, 그리고 색채 자체도 뭡니까? 현대 사람이 좋아하는 굉장히 또 아주 그, 아주 세련된 색채이고, 하여튼 여러 가지가 우리의 사랑을 받을 수 없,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요인을 갖고 있는데, 아마 머지않아서 이제 아마 이런 핸드백 아니면은 이런 가방이 나오지 않을까. 아, 이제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이게 요거는 이제 그, 이 대나무처럼 돼 있죠. 그래서 석죽화. 이게 이제 바로 위에 걸려 있잖아요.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모란이에요. 이게 모란을, 이것도 뭡니까? 이렇게 패턴화했죠? 작은 모란, 큰 모란 이렇게 했고, 꽃잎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 모란이 재밌는 거는 모란의 그 줄기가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기하학적인 모양으로 이렇게 했더니 굉장히 현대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아까 여러분이, 응? 승화된 동심이야 기억나세요? 그 그림 세트예요. 원래 이게 이제 여덟 폭인데 제가 이천오 년도는 그 반갑다 우리 민화전이라고 그때 다 빌려왔어요. 근데 이게 소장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조카분이 갖고 있는데 작년에 빌리러 갔더니 한일 관계가 지금 뭐, 음, 굉장히 뭐 험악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한쪽에서 막 반한 데모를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또 그 여러분 그 대마도 그 불상 사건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조카는 못 빌려주겠다 해가지고 옥신각신 하다가 겨우 한 점 빌려와서 요거 하나 빌려온 거예요. 빌려왔는데 특히 그 우리가 그 모란 꽃으로, 어? 그 현대 모란으로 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또 작가가 있어요. 아까 그, 그 김근중이라고 가천대 교수입니다. 그분이 뭐라 그러냐면 저는 이제 그 이 전시회 이렇게 개최를 하면은 가능하면 많은 사람을 만나요. 왜 만나는지 아세요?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전시할 때 기획할 때 수준은 학사 수준밖에 안 돼요. 근데 중간쯤 되면 한 석사쯤 됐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박박사가 돼요. 이게 듣는 게 이게 어마어마한 정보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연암 박지원도 모르면 길거리 가는 사람한테도 물어보라 그랬어요. 예전에 제가 책거리전 할 때도 책거리에 보면 굉장히 많은 물건들 나오잖아요. 그거 다 몰라요, 제가. 근데도 어떻게 전시를 이렇게 열어놨어요. 그럼 뭐 골동품상에 와가지고 요건 뭐다. 또 이제 그 도자기 하는 학자에서 이건 뭐다. 뭐 이러다 보니까 전시 끝날 쯤 되니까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박박사가 되는 거예요. 응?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제가 그래서 가능하면 어떤 분은 설명하지만 어떤 분한테는 제가 귀를 기울여요. 그래서 김근중 씨는 이제 화가니까 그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랬더니 이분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이거는 모든 것을 내려놔야 그릴 수 있는 그림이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핸드폰도 내려놓으세요. 어? 그래야만 볼 수 있고 그래야만 그릴 수 있는 그런 세계래요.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 그릴 때 뭘, 어? 여기 이제 민화 작가들도 많이 오는데 뭘 그냥 다닥다닥 많이 집어넣으려고 그러면 그림 망쳐요. 이렇게 간결하지만, 음? 우리가 깊은 감동을 주고 이렇게 또 간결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명품으로 이렇게 추앙받는 그림이 나오는 거는 뭔가의 어떤 감동적인 요소를 그야말로 이렇게 요약적으로 표현해야지 많은 걸 표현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많은 걸 덜어내려고 <laughs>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새도 오히려 모란 거보다 작죠. 그리고 여기에 디테일 같은 것도 보면 그냥 가슴을 콕콕 찌르는 듯한 이런 감, 감동이 있습니다.